아침에 제일 나쁜 습관은요, 혈당 스파이크를 치솟게 하는 것들이 제일 나빠요. 지방을 축적하게 하는 몸으로 만드는 것이거든요. 제가 아침에 늘상 먹는 계란을 항상 추천을 드려요. 비타민C와 섬유질만 없는 완전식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계란과 같이 먹는다면 포만감이 상당히 좋고요. 단백질이기 때문에 정제탄수화물이 아니고요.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지 않는다는 이런 장점도 있지만 노인분들에게 치매를 예방시켜주고요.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정말 최고의 음식을 먹는 거예요. 진료실에서 만나는 많은 분들께 아침 식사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말씀을 드려요. 근데 우리 현대인들은 바빠서 아침을 못 먹는 분도 계시고 간헐적 단식을 한다고 아침을 거르시고 아점이나 점심을 첫 끼로 먹는 분도 계시죠. 어쨌거나 그날에 처음 먹는 식사를 아침 식사라고 가정을 하고요. 아침에는요, 정말 좋은 양질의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식사를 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요, 우리 밤사이에 우리 몸은요, 아무것도 음식이 안 들어오니까 포도당 농도가 잔잔합니다. 당이 안 올라가니까 인슐린도 덩달아서 잔잔해요. 그런데 캐러멜 마키아토를 먹었다든지 케이크를 먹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혈당이 엄청나게 올라가거든요. 공복의 혈당을 치솟아 올라가게 하는 혈당 스파이크를 만드는 게 아침에 정말 안 좋은 거예요. 그런 것들을 모르고 지금까지는 살았습니다. 아침에 단맛 나는 음식을 먹으면 뇌도 깨운다고 생각했고 단맛 나는 탄수화물 먹어야지 수험생은 머리가 잘 돌아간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절대 그렇지가 않거든요. 이제부터는 아침 공복에 어떤 음식을 먹는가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이 아침에 먹는 음식이 나의 하루를 좌우하게 돼 있습니다. 30년 전만 해도요, TV에서 외국에 있는 사람들이 아침에 고소한 빵을 갖다가 이제 구워서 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하고 같이 먹으면, 야, 그래도 저런 삶을 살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정말 건강한 삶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아침에 콘프레이크에다가 우유를 이제 말아서 먹고 나가는 걸 보면서 되게 부러워했던 적이 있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요, 아침에 보리밥에다가 나물에다가 계란 먹고 나갔던 옛날의 습관이 훨씬 더 건강했던 거예요. 아침에 제일 나쁜 습관은요, 이렇게 아주 바삭한 흰 빵에다가 잼을 발라 먹는다든지 콘프레이크를 우유에 먹는다든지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혈당 스파이크를 치솟게 하는 것들이 제일 나빠요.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를 높게 만들면요, 지방을 축적하게 하는 몸으로 만드는 것이거든요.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고 나갔어요. 8시에 충분히 먹었다고 생각하고 나갔는데 10시, 11시 정도 되면 혈당이 뚝 떨어집니다. 그러면서 또 배가 고파요. 손에 잡히는 게 또 정제된 탄수화물밖에 없어요. 과자, 그리고 초콜릿, 사탕 이런 것들을 먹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좀 있다가 또 혈당이 떨어져요. 이런 것이 하루 종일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는요, 아침에 만들어버리면 하루 종일 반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에 정제 탄수화물을 먹는 것이 가장 안 좋은 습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끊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어요. 단백질을 아침에 먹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나는 아침에 단백질을 먹어야 되는데 뭘 먹어야 돼요? 어우, 단백질 부담스러워. 이런 분들께 저는 계란을 항상 추천을 드려요. 아침에 계란을 먹으면 좋은 이유는요, 계란은 정말 맛도 있고 요리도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장점도 있지만 첫 번째로 계란을 먹고 나가면 포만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계란을 먹고 나가면 점심과 저녁에도 정제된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식욕을 줄였더라, 이런 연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두 번째는요, 혈당 수준을 천천히 올린다는 것이에요. 계란은 단백질이기 때문에 정제 탄수화물이 아니고요, 혈당을 거의 올리지 않아요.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를 만들지 않는다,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계란의 풍부한 단백질이에요. 계란에는 한 개에는요, 6 내지 7g 정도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아침에 먹고 나간다면 상당히 좋은 단백질 근육의 원천이 되고 다이어트도 잘 되게 하는 원인이 되겠습니다. 계란에는요, 정말 많은 영양소가 들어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뇌 기능을 활성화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아침에 계란 2개 정도는요, 노인분들에게 치매를 예방시켜주고요, 또 수험생들에게는 뇌 활동을 잘하게 해서 공부를 잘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로 제가 말씀드리는 분들은요, 중년과 노년 여성분들이에요. 왜냐하면 단백질 섭취량이 상당히 많이 부족하거든요. 거의 반수가 단백질의 적정량을 못 드시고 계신다, 이런 연구들도 나오고 있는데, 고기를 드세요 하면요, 중년과 노년 여성분들 울상이세요. 고기를 먹으면 소화가 안 돼, 부담스러워, 이런 분들 너무 많으세요. 이런 어머님들께 계란을 드세요 그러면 또 계란은 잘 드세요. 중년과 노년 여성분들께 계란을 적극적으로 권합니다. 계란은요, 저는 삶은 계란을 제일 많이 추천드리긴 해요. 당 독소를 만들지는 않습니다. 구운 계란, 특히 후라이 같은 경우는요, 당 독소가 좀 많이 높아요. 삶은 계란이 없다고 후라이나 구운 계란을 피할 필요는 없어요. 편의점에 갔는데 구운 계란밖에 없다, 그럼 구운 계란 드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계란 얘기하면요, 콜레스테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콜레스테롤은요, 우리 몸에서 만들어내는 게 75% 전후예요. 간에서 만들어내거든요. 과다하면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계란은요, 콜레스테롤 높이는 성분도 있고 낮추는 성분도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요, 계란이 콜레스테롤 높인다고 먹지 말라 막 이런 억울한 누명을 쓰고 살았는데 최근에는 누명에서 많이 벗어났습니다. 정상인이라면요, 계란을 하루에 2개 내지 3개 정도 먹는 거 절대 문제되지 않습니다. 드십시오. 그리고 내가 콜레스테롤 약을 먹고 있어요. 그런 분들은요, 하루에 2개 정도 괜찮습니다. 고지혈증 약, 콜레스테롤 약을 먹는다는 건요, 결국은 콜레스테롤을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고 있는 약을 먹는 거예요. 이런 분들도 너무 걱정하지 말고 2개 정도는 먹어라 라고 말씀을 드려요. 문제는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나는 음식으로 지금 콜레스테롤 조절하고 있어, 이런 분들이에요. 약은 안 먹는 분들, 이런 분들은요, 계란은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분들은 저는 1개 정도 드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정상인이라면 하루에 두세 개 정도는 무방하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계란에는요, 비타민C와 섬유질만 없는 완전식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비타민C와 섬유질이 있는 음식하고 드시는 게 제일 좋아요. 첫 번째는요, 토마토예요. 계란에 스크램블을 만들어 드신다든지 옆에 놓고 계란 따로 토마토 따로 먹는 거 상당히 좋거든요. 두 번째는 브로콜리 상당히 좋습니다. 세 번째는요, 야채는 아니지만 그릭 요거트 추천드려요. 내가 아침에 단백질을 먹는데 계란 단백과 유단백을 같이 먹는다면 정말 단백질로서 정말 최고의 음식을 먹는 거예요. 그릭 요거트는 무가당으로 고르셔서 계란과 같이 단백질을 섭취를 하신다면 양질의 단백질을 먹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 몸은 잠자는 사이에 미세하게 탈수가 오기 때문에 물 한 잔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찬물이 아니라 미지근한 물, 그래야 우리 교감신경이 놀라진 않습니다. 그래서 물 한 잔 드시고요. 두 번째 이제 우리가 먹는 것은요, 고형식을 저는 말씀드리는데 유동식의 반대말이에요. 유동식은 그냥 후루룩 먹는 거 말하는 거잖아요. 우리 현대인들이 바쁘고 이러니까 아침에 빨리 먹는 음식들이 많이 시중에 나와 있어요. 오트밀도 갈아서 후루룩 먹고 나가게 만들고, 단백질도 음료로 나와 있고, 죽이라든지 누룽지라든지 이런 것들도 별로 좋지 않아요. 미숫가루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렇게 씹지 않고 목 넘김이 쉬운 음식은 대부분 혈당을 빨리 올립니다. 물론 몇 가지 예외는 있어요. 무가당 두유라든지 아몬드 브리즈 이런 거 잘 만들어진 것들은 혈당을 많이 안 올리는데 꼭꼭 씹어서 내 턱을 이용해서 씹어야 뇌로 가는 신호 전달 체계가 발달이 돼서 뇌를 깨워주고 아침에 맑은 정신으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목 넘김이 쉬운 이런 음식들은 피하시는 게 좋고요. 양질의 탄수화물 제가 말씀드렸죠. 빵을 먹더라도 갈색의 묵직한 통밀빵, 호밀빵, 잡곡빵을 드시고요. 밥을 먹더라도 백미가 아닌 현미 같은 거를 드신다면 아침에 혈당 스파이크를 조금 더 줄일 수가 있어요. 아침에 야채라든지 나물, 식이섬유를 먹는 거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것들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완충작용을 해준다 그래요. 혈당을 올리는 것을 한번 잡아주고 혈당을 천천히 올리게 합니다. 실제로 먹는 순서 중에 야채나 채소를 먼저 먹고 단백질을 다음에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으면요, 탄수화물을 맨 먼저 먹은 사람은 혈당이 천천히 올라가요. 또 장에서도 유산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좋은 유익균을 많이 늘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침에 늘상 먹는 제 음식을 말씀드리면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현대인들 바쁘잖아요. 그런데 아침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제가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처음엔 계란이에요. 계란을 전날 삶아놨다가 아침에 까서 계란을 소금에 찍어서 먹는다든지 이런 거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겠죠. 두 번째는요, 저는 낫또 많이 먹어요. 콩류가 상당히 좋은데 콩을 조리해 놓고 먹을 수도 있겠지만 낫또가 요즘에 많이 좋아져서 새벽 배송으로 오고 여기에 이제 고추냉이 같은 걸 같이 넣어서 냄새도 많이 없앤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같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또 무가당 두유 같은 것도 콩에서 좋은 단백질을 섭취할 수가 있겠죠. 세 번째는요, 유제품에서 얻는 단백질이에요. 무가당 그릭 요거트 그리고 천연 치즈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은 단백질이거든요. 시중에 보면은 그릭 요거트도 달게 만들어진 게 많이 있는데 이것은 다이어트 식품은 아니고요. 무가당, 무첨가 그릭 요거트를 잘 고르시면요, 꾸덕꾸덕한 식감과 아주 양질의 유단백을 섭취하는데 상당히 좋은 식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치즈도 천연, 자연이라고 붙어있는 것들을 고르신다면 첨가물이 없는 이런 식품들을 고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좋은 단백질 섭취를 아침에 하시면 좋겠습니다. 땅콩 버터는 실제로 버터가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식감과 질감이 버터와 비슷해서 땅콩 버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땅콩 버터는 칼로리도 높고요, 포만감도 어마어마해요. 조금만 드신다면 우리 몸의 건강과 다이어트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무가당 땅콩 버터 잘 고르신다면 좋은 거고요. 땅콩 버터 말씀드리면 꼭 이런 말씀 하시는 분 계세요. 땅콩 버터에는 오메가6가 많아서 몸에 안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인데 땅콩 버터에는 오메가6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오메가6가 무조건 나쁜 게 아니에요. 오메가3와 오메가6의 비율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루에 두 스푼 정도만 제대로 드신다면 오메가6 걱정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저는 첫 번째로는 천천히 먹기 말씀드려요. 먹은 후부터 20분 정도가 지나야 우리 뇌에서는 포만감을 느끼는데 너무 빨리 먹어버리면 우리는 또 10분 동안 우리는 먹는 것을 자꾸 찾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천히 먹는 거 중요하고요. 천천히 먹어야 혈당도 그만큼 천천히 올라갑니다. 두 번째는요, 식사 순서 말씀드릴게요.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 탄수화물을 먼저 먹고 그리고 탄수화물을 제일 나중에 먹고 이 차이가 어마어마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그래요. 이렇게 먹거나 저렇게 먹거나 위 속에 들어가면 섞이는 건데 순서가 뭐가 중요해 생각하는데, 실제로 많은 연구에서 채식을 먼저 먹고 단백질, 지방을 그 다음에 먹고 마지막에 탄수화물을 먹었더니 탄수화물을 먼저 먹은 그룹보다 혈당 스파이크도 덜 올라가고 포만감도 높아지고 건강에도 좋더라 라는 연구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식사 순서는 반드시 채소, 나물부터 먼저 드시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단백질과 지방을 드시고요. 마지막에 탄수화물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요, 운동을 상당히 강조를 하는데 운동은 실제로 다이어트에서만 따져보자면 7대3, 8대2까지 얘기하는 정도로 음식 먹는 것보다 중요성이 떨어진다라고 말하는 분도 많이 계세요. 그런데 운동은 그렇게 등한시할 게 아닙니다. 우리가 운동을 하면 어때요? 기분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다이어트를 지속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운동은 저는 걷기라고 생각해요. 저희 병원에 찾아오는 많은 고도비만 환자들이 걷기조차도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는 비만 클리닉을 하는 사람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걷기부터 먼저 시작을 하시고요. 걷기가 되시는 분들은 다른 운동으로 넘어가시면 돼요. 그런데 걷기가 왜 중요하냐면요, 우리 몸은 신기하게도 식후에 혈당이 쭉 올라가는데 아주 작은 근육만 조금씩 움직여줘도 혈당이 올라가는 걸 막아줍니다. 최근에 어떤 TV 프로그램에서 식후에 종아리 근육만 살짝살짝 움직여주는 연구를 했는데 혈당이 올라가는 걸 잡아주는 그런 연구 결과를 발표한 적이 있어요. 저도 식사 후에 혈당 측정기를 차고 나가서 걸어보면요, 식후에 걷는 것이 혈당을 올라가지 않게 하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혈당 스파이크를 안 만들게 되고 근육도 키워주고 기분도 좋아지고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식사 후에 걸으면 배 아파요 이런 분들 계신데 그렇게 빨리 걸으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배가 안 아플 정도로 어슬렁어슬렁 걷다가 배가 안 아프시면 조금 더 빨리 걸으시면 돼요. 특히 저녁 식사 후에는 꼭 걸으셨으면 좋겠어요. 걷기가 되시면요, 그 다음에 하실 운동은요, 계단 오르기예요. 특히 겨울 되면 밖에 나가서 운동하기 힘드시다는 분들 많이 계신데 계단을 오르십시오. 올라가고 내려가는 이 계단 운동은 엄청나게 좋은 운동 방법이에요. 걷기보다 훨씬 많은 에너지를 쓰게 되고요, 걷기보다 훨씬 많은 근육을 쓰게 돼 있어요. 10층, 15층 정도를 계단을 쭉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 있는 체력을 기르십시오. 이것도 난 가능하다 이런 분들은 HIIT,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라는 운동을 저는 말씀을 드려요. 자, 우리가 헬스클럽 가보면 옆에서 운동하시는 분이 막 뛰다가 조금은 또 천천히 걷다가 또 막 뛰다가 천천히 걷다 이런 분들 보시죠. 이것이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이에요. 여기서의 주의해야 될 점은 완전히 쉬어버리면 안 돼요. 10분을 운동을 하더라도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면요, 20분, 30분 운동한 것보다도 더 좋은 효과를 나타낸다는 연구들이 많습니다. 계단 오르기를 예를 들자면요, 10층까지 충분히 걸어 올라갈 수 있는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제 HIIT를 시작할 시간이 된 겁니다. 그러면은 2, 3층 정도를 전속 질주로 올라가요. 2, 3층 정도는 천천히 걸어 올라갑니다. 쉬면 안 돼요. 빨리 올라가고 천천히 올라가고 전력 질주로 올라가고 천천히 올라가고를 반복하는 거예요. 이 운동을 한두 번만 해도 불과 5분 내지 10분 정도만 해도 우리 몸에서는 엄청나게 에너지를 태우고 다이어트 효과를 누린다고 돼 있어요. 애프터번 효과라고 돼 있는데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 운동을 하고 나면 운동을 한 이후에도 지방을 계속 태워준다고 돼 있습니다. 여기서 나온 운동이 타바타 같은 운동이에요. 가능하신 분들은 걷기, 계단 오르기를 지나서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은 단지 계단 오르기에만 해당되는 게 아니라 빨리 걷다가 또 천천히 걷다가 빨리 걷다 천천히 걷다가 실내 자전거라든지 여러 가지 운동에다가 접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강도 인터벌 트레이닝을 저는 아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